이십오 년산 경작신고 안내에 앞서 양파 경작신고 활성화를 위한 농작물 재해보험 지원 사업을 소개해드립니다. 양파 재해보험 지원 사업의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사 년도 양파 의무자조금을 납부하였으며 이십오 년산 경작신고를 완료한 농가를 대상으로 농작물 재해보험 보험금을 지원해드립니다. 신청 접수는 농작물 재해보험 취급 농협이며 신청기간과 신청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양파 농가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양파 경작신고조사 따라하기. 이십오 년산 양파 경작신고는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으로 가능합니다. 접속하는 방법은 한국양파연합회 카카오톡 채널의 알림톡을 통해 가능합니다. 위 안내문 하단에 이십오 년산 경작신고 참여하기를 클릭하면 경작신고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회원명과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인증번호 받기를 누르시면 문자로 인증번호 여섯 자리가 옵니다. 여섯 자리 인증번호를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로그인 후 상단에 이십오 년 경작신고를 클릭하시면 농지 정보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지도는 등록된 신고인의 자택 주소 인근 위성 판매 지도입니다. 본인의 필지를 검색하여 경작신고를 실시합니다. 필지를 검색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화면에 보이는 경작지 주소란에 경작지 주소를 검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때 주소를 다 적지 않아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해당하는 경작지 주소를 클릭하시면 지도의 경작지가 표시됩니다. 두 번째, 위성 지도를 움직여 경작지를 직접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고인의 경작지에 해당하는 필지를 터치하면 아래의 주소가 표기됩니다. 화면 주소를 확인하고 주소가 정확할 시 다음 버튼을 터치하면 선택하신 경작지에 경작 정보를 입력하는 창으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 전년도 경작 신고 내역과 동일하다면 경작지 주소 입력창 하단에 지난 경작 신고 농지 불러오기를 클릭하고 현재 해당하는 필지만 체크 후 아래 복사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선택하신 경작지에 경작 정보를 입력하는 창으로 넘어갑니다. 농지 면적을 확인하고 경작 비율을 입력합니다. 경작 비율은 전체 면적 대비 실제 양파를 재배하는 면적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일반적인 경우 백을 입력하고 양파 절반, 마늘 절반을 재배하시는 경우 오십을 입력합니다. 경작 비율을 입력하면 하단 경작 면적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마지막으로 양파 품종을 선택하고 아래에 등록하기를 누르면 화면이 목록으로 바뀌며 필지가 등록됩니다. 추가적으로 필지 등록을 하려면 위 단계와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특이사항에 관한 안내입니다. 로그인 시 인증번호를 받을 때 일치하는 회원이 없습니다. 알림이 출력될 경우 협회에 가입된 재회원과 휴회원에게만 문자가 발송됩니다. 회원이 아니시거나 퇴회원이신 경우 인증번호를 받으실 수 없습니다. 협회에 가입한 회원이신 경우 회원명과 등록된 휴대폰 번호를 올바르게 입력하셨는지 확인 후 다시 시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화면 하단에 한국양파연합회 전화번호를 클릭하면 연결이 됩니다.